어떤 날은 세상이 늘 그랬듯이 흘러간다. 사람들은 집을 나서고 각자의 약속을 지키며 평범해 보이는 선택들을 한다. 하지만 평범해 보인다고 해서 모두가 무해한 것은 아니다. 때로는 한 나라 전체를 바꾸는 일은 아주 단순한 몸짓에서 시작된다. 조용한 한 걸음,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한 침묵. 진정한 시작은 결코 소란스럽지 않다. 그것은 정확히 무언가가 내면에서 바뀌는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로. 여사제 시마부쿠로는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보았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다가오는 것은 눈에 띄는 비극이 아니다. 그것은 미묘한 균열이다. 집단의 심장에서 거의 보이지 않는 어긋남이다. 그녀는 거리의 혼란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녀는 내면에서 시작되는 혼란에 대해 말했다. 조금씩 커져가는 느낌, 사람들이 이름 붙일 수는 없지만 무시할 수는 없는 불편함. 겉으로는 세상이 똑같이 보이지만 속으로는 깊이 낯설게 느껴지는 감정. 그녀는 조용히 이루어진 하나의 선택을 묘사했다. 그저 또 하나의 결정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안도도 평화도 가져오지 않는다. 그녀는 얼굴들이 평온해 보일 것이고 사람들의 몸짓도 언제나처럼 같을 것이라고 했다. 하지만 무언가가 바뀌었을 것이다. 나라는 계속 움직일 것이다. 하지만 더 이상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하나의 감정이 퍼져나가는 것을 보았다. 분노도 희망도 아닌 감정, 바로 어긋남이라는 감정. 덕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모두가 무언가가 어긋나 있다는 느낌을 받을 것이다. 마치 선택한 길이 진심으로 원하는 길이 아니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시마부쿠로에 따르면 모든 것의 시작이다. 단절의 시작, 질문의 시작, 깨어남의 시작. 큰 몸짓도 거창한 연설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침묵은 새로운 무게를 지니게 될 것이다. 결정은 이미 내려졌지만 진실은 아직 들려오지 않았다는 느낌. 이 어긋남은 극적이지 않을 것이다. 잔잔할 것이다. 어쩌면 그래서 더 위험할 것이다. 시스템은 계속 작동할 것이고 당국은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다고 말할 것이다. 그래프, 통계, 숫자들은 정상처럼 보일 것이다. 그러나 내면 깊은 곳에서 하나의 의문이 자라기 시작한다. 그것이야말로 변화의 가장 민감한 지점이다. 외부 세계가 모든 것이 괜찮다고 주장할 때 집단의 영혼은 뭔가가 깊이 잘못되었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그것은 눈에 보이는 붕괴가 아니다. 감정의 해체이다. 안개이다.
과거와 미래 사이의 정지이다. 아무도 정확히 그것이 시작된 순간을 짚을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모두가 나중에는 그것이 변화의 출발점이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시마부쿠로는 재앙을 예언하지 않았다. 그녀는 거울을 보았다. 온 나라가 스스로를 비춰보는 시기, 그리고 아마도 자신이 본 모습을 좋아하지 않게 될 것이다. 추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진짜이기 때문에. 그녀는 언제나 빠르게 적응해온 한 나라에 대해 이야기했다. 어려움 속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아온 민족에 대해. 하지만 그녀는 곧 다가올 것이 정치적 위기가 아니라고 말했다. 그것은 의미의 위기이다. 그리고 의미의 위기 앞에서는 어떤 지도자도 해결할 수 없다. 오직 국민만이, 오직 의식만이, 오직 집단의 마음만이 새로운 리듬을 찾을 수 있다. 그것은 시선이 내면을 향할 때 시작된다. 사람들이 비록 침묵 속에 있을지라도 질문을 시작할 때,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자신이 진실이라고 받아들였던 것이 여전히 의미가 있는지 묻기 시작할 때, 자신이 선택한 방향이 이 땅의 영혼과 진정으로 공명하고 있는지 스스로 되묻기 시작할 때, 이런 질문은 분노를 낳지 않는다. 변화를 낳는다. 그것은 소음이 아니다. 진동이다. 시마부쿠로는 이것을 건넘의 시작이라고 불렀다. 눈에 보이는 다리 없는 건넘, 각자가 내면에서 시작하는 여정. 비록 외롭게 느껴질지라도 그것은 집단적인 여정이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같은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면 그 에너지는 변하기 때문이다. 약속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의도하지 않아도 변화는 시작된다. 해답으로서가 아니라 필요로서. 그녀가 본 것은 불편함의 중심에서 태어난 하나의 씨앗이었다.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어떤 것, 모든 것이 어긋난 듯한 느낌으로 시작하지만 사실은 모든 것을 다시 정렬하게 만드는 충동. 그녀는 이 시기가 짧을 것이라 했다. 그러나 깊을 것이다. 충분히 흔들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깨어나게 할 만큼. 한국은 수많은 다시 시작의 역사로 이루어진 나라다. 쓰러짐과 재건의 역사, 강렬한 움직임을 앞둔 침묵의 시간들. 시마부쿠로는 이 땅의 힘을 의심하지 않는다. 많은 이들이 한순간 길을 잃더라도 결국 이 나라는 길을 찾을 것이라고 그녀는 말한다. 누군가가 가리킨 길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낸 길, 느끼고 생각하며 타인 안에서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길. 그녀는 아주 느리고 거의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묘사했다. 하나의 내면적 재정렬. TV에서 주목하지 않을 일, 신문에 나오지 않을 일, 하지만 그 어떤 뉴스보다 강력한 일. 왜냐하면 그것은 진짜이기 때문이다. 살아있는 것이며 피할 수 없는 것이다. 한 민족이 함께 느끼기 시작하면 비록 침묵 속에서일지라도 세상은 바뀐다. 그녀는 그 움직임이 지하철에서 마주치는 시선에서, 친구들 간의 낮은 대화 속에서, 가족 간의 조용한 점심 식사 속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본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침내 아무도 감히 말하지 못했던 것을 누군가가 입 밖에 내는 바로 그 순간. 그것이 전환점이다. 무언가가 폭발할 때가 아니라 무언가가 마침내 이름 붙여졌을 때, 진실이 형태를 얻을 때 그것은 연설이 아닌 하나의 몸짓으로부터 온다. 어떤 것도 강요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드러난다. 그리고 그 드러남은 어긋남이라는 부드러운 고통에서 시작된다. 소리치지 않는 고통, 그러나 관통하는 고통, 그리고 깨어나게 하는 고통. 더 이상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는 아픔, 그리고 마침내 기억해내는 순간. 이 과정은 즉각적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피할 수 없다. 이미 시작되었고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다. 바로 그 순간부터 나라는 변화하기 시작한다. 누군가 명령했기 때문이 아니라 모두가 어떤 방식으로든 느끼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감정이 공유되기 시작하면 변화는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이다. 시마부쿠로의 예언은 즉각적인 붕괴를 말하지 않는다. 지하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을 말한다. 어둠 속 뿌리처럼 천천히 자라나는 감정들을 조용한 선택 이후 새로운 단계가 시작된다. 보이지 않는 불편함의 단계. 사람들은 살아가고 일하고 웃는다. 하지만 더 이상 모든 것이 맞아떨어지지 않는다. 얼굴은 그대로지만 눈빛은 빛을 잃었다. 집단의 마음은 더 이상 확신으로 뛰지 않는다. 이 어긋남은 정치적인 것이 아니다. 감정적인 것이다. 눈에 보이는 위기가 아니다. 삶과 감정 사이의 단절이다. 그리고 바로 그 내면의 단절이 진정한 변화를 시작하게 만든다. 왜냐하면 어떤 깊은 변화도 말로 시작되지는 않기 때문이다. 그것은 사람들이 더 이상 자신에게 거짓말할 수 없을 때 시작된다. 시마부쿠로는 외치지 않는 나라를 말한다. 하지만 깊이 느끼는 나라, 그리고 너무 많이 느끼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을 바꾸기 시작하는 나라. 한 번에 서두르지 않고, 하지만 단단하게. 처음엔 거의 눈치채지 못한다. 대부분은 여전히 이전처럼 살아가려 애쓴다. 그러나 불편함은 퍼져간다. 부드럽게, 지속적으로, 되돌릴 수 없이. 거리들은 평범해 보일 것이다. 보고서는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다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무언가가 놓쳐질 것이다. 끊어진 보이지 않는 실, 현실과 감정 사이의 연결, 보여지는 것과 존재하는 것 사이의 연결. 그리고 바로 그 차이가 핵심이 된다. 새로운 의식은 그 틈에서 태어나기 때문이다. 이것은 거울의 시기다. 나라가 자신을 바라보며 더 이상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순간, 오래된 연설은 부족하다. 약속은 감동을 주지 않는다. 말은 더 이상 힘이 없다. 왜냐하면 집단의 영혼은 이미 다른 곳에 있기 때문이다. 의미를 찾으며, 진실을 찾으며, 자신을 찾으며, 그리고 그 공허 속에서 소중한 무언가가 생겨난다. 새로운 종류의 감수성, 더 깊은 경청, 더 세심한 시선, 외부가 아니라 내면을 향한 시선. 질문은 더 이상 세상을 향하지 않는다. 질문은 이제 이 민족이 무엇이 되었는지를 향한다. 우리는 지금 누구인가? 우리가 모르게 짊어진 것은 무엇인가? 진심으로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이 시기에 침묵이 말을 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침묵이 말하는 것은 그 어떤 시위보다 강력하다. 이제 도망치기를 멈출 때라는 것. 이제 그만 속이기를 멈출 때라는 것. 이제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것을 미루기를 멈출 때라는 것. 피했던 것들과 마주할 시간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은 두렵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해방이다. 왜냐하면 들여다본 자만이 선택할 수 있고 인정한 자만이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예언은 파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 다시 시작에 대한 이야기다. 고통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다시 시작. 더 이상 부정할 필요 없는 고통. 마침내 모두가 함께 느낄 수 있는 고통. 그것이 이 순간을 강력하게 만드는 이유다. 지도자는 없다. 조직된 운동도 없다. 오직 깨어나는 민중만이 있다. 시마부쿠로는 이 과정을 하나의 준비로 본다. 어긋남의 시기는 상실이 아니다. 정화다. 명료함이다. 새벽 이전의 밤과 같다. 어둡고 불확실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시간. 왜냐하면 다가올 것은 공간이 필요하고 진실이 필요하며 의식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어떤 의식도 그림자를 지나지 않고는 태어날 수 없다. 그녀에 따르면 이 나라는 다시 정렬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압박 때문이 아니다. 선택 때문이다. 집단적인 직관 때문이다. 이제껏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대화들이 오가게 될 것이다. 회피되던 몸짓들이 나타날 것이다. 다르게 하려는 사람들이 생겨날 것이다. 누군가의 설득 때문이 아니라 그들 안에 무언가가 더 이상 예전처럼 살아가도록 허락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점은 이 모든 것이 침묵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이다. 거창한 선언도 요란한 외침도 없이 마치 잊혀진 창문 사이로 불어오는 새로운 바람처럼 다른 공기를 데려오고 다른 감각을 불러오며 다른 시간을 연다. 그 시간은 더 이상 겉모습이 아닌 본질이 중요한 시대다. 이 움직임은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매우 깊다. 작은 결정에서 시작된다. 우연한 만남 속에서, 처음으로 행동으로 이어지는 용기를 얻은 생각들 속에서, 그리고 각자의 작은 몸짓은 하나의 불꽃이 된다. 진심을 담아 건넨 한마디는 새로운 토대가 된다. 존중된 침묵은 재건을 향한 한 걸음이 된다.
시마부쿠로는 결코 억누를 수 없는 힘에 대해 말한다. 바로 자신의 의식을 발견한 민중의 힘. 어떤 시스템도 그것을 버틸 수 없다. 어떤 구조도 그 전환을 막을 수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면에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면에서 태어난 것은 그 어떤 것도 가로막을 수 없다. 시마부쿠로는 이 순간을 눈에 보이지 않는 회전이라 묘사했다. 미묘하지만 결정적인 이동. 나라는 새로운 주파수에 접어든다. 그리고 그 주파수에서는 더 이상 거짓이 통하지 않는다. 순응의 가면은 떨어지기 시작한다. 누군가가 그것을 벗긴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스스로를 지탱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불편함은 견딜 수 없는 것이 되고 그것만으로도 이미 하나의 혁명이다. 이것은 어떤 잘못된 결정에 대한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애초에 그 결정이 충분하지 않았다는 자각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영혼에 닿지 못했기 때문이다. 가슴과 울리지 못했고 가장 깊은 갈증, 진실에 대한 갈증, 소속감에 대한 갈증, 존재, 목적에 대한 갈증에 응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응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무언가가 잊혀졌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한다. 본질적인 무언가. 그것은 법에 있지 않고 직책에도 없고 시스템 속에도 없다. 그것은 각자가 지닌 침묵의 기억 속에 있다. 들리지 않아도 뛰고 있는 직관 속에 있다. 말하지 않아도 꺾이지 않는 존엄 속에 있다. 이 직관은 퍼져나간다. 보이지 않게. 마치 자기장을 타고 흐르듯 설명될 필요는 없다. 그저 느껴지면 된다. 그리고 모두가 느낀다. 대중교통의 침묵 속에서, 카페의 눌린 미소 속에서, 이제 서로를 알아보는 피곤한 눈빛 속에서 예전의 말들은 더 이상 쓰이지 않는다. 연설은 힘을 잃는다. 오래된 이름들은 감동을 주지 않는다. 왜냐하면 집단의 영혼은 이제 다른 언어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그 언어는 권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의식에서 온다. 그리고 그 언어는 이제 몸으로, 침묵으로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는 작고도 깊은 몸짓으로 말해지기 시작한다. 시마부쿠로에 따르면 지금 이 나라는 내면의 끓음의 시점에 이르렀다. 폭발은 없다. 끓어오름이 있다. 그리고 영혼의 끓어오름은 가장 위험한 것이다. 그것은 통제되지 않으며 억압되지도 않는다. 그것은 안에서 움직이며 결국 모든 것을 바깥에서 바꾸어낸다. 처음에는 천천히, 그러고는 되돌릴 수 없게 된다. 구조물들은 여전히 서 있다. 그러나 텅 비어 있다. 건물은 가득 차 있다. 그러나 공허하다. 기계는 돌아간다. 그러나 어디로도 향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런 시스템적 무력감의 한가운데에서 재창조의 힘이 솟구쳐 오른다. 전략 때문이 아니라 절박함 때문에, 이념 때문이 아니라 감정적 생존 때문으로. 덤거 시마부쿠로는 이 순간을 더 이상은 안 되는 순간이라고 불렀다.
사람들이 약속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르게 행동하기 시작하는 때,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선택하는 때, 반항해서가 아니라 그들 안에 무언가가 더는 예전처럼 살도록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느 순간이 되면 마음은 단순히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순간이 도달했다. 기업에서는 가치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시작한다. 가정에서는 오래된 침묵이 깨지기 시작한다. 학교에서는 학생과 교사 모두 이제 말해야 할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느낀다. 언제나 피했던 것, 그러나 이제는 시급해진 것. 시간은 더 이상 중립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를 요구한다. 진실을 요구한다. 깨어남을 요구한다. 이것이 전환점이다. 어떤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진동으로 나타나는 전환. 진실의 진동이 구조를 관통하기 시작한다. 진실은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그저 들어온다. 공간이 있는 곳에 진실은 자리를 잡는다. 틈이 있는 곳에 진실은 모습을 드러낸다. 고통이 있는 곳에 진실은 치유가 된다. 그리고 이 진실과 함께 가장 깊은 불편함이 찾아온다. 선명하게 보는 불편함, 뚜렷이 느끼는 불편함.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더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아는 불편함. 무언가가 태어나야 한다는 감각, 아직 이름은 없지만 이미 뿌리는 내린 감각도 그 탄생은 고통스럽다. 왜냐하면 옛 것을 놓아야 하기 때문이다. 통제를 잃어야 하기 때문이다. 과거와 미래 사이의 공허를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해방이다. 왜냐하면 마침내 움직임이 생겼기 때문이다. 마침내 의미가 생겼기 때문이다. 마침내 삶이 생겼기 때문이다. 시마부쿠로는 다르게 말하기 시작하는 민족을 이야기했다. 단지 언어가 아닌 선택으로 말하는 민족. 이전에는 회피하던 곳에서 답을 찾기 시작하는 민족, 분열 대신 모임을 택하기 시작하는 민족, 본질을 기억하기 시작하는 민족. 도나의 변화는 계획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다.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의지에서 온다. 억제할 수 없는 힘에서 온다. 의식이 한번 깨어나면 다시 잠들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이 나라를 이끄는 것은 구호가 아니다. 명령도 아니다. 바로 의식이다. 그것은 천천히 움직이지만 닿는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학교에도 시장에도 가정에도 스며든다. 노인의 손을, 젊은이의 시선을 어루만진다. 부모와 자녀가 다시 서로를 듣게 만든다. 이웃들이 시선을 회피하지 않게 만든다. 그리고 너무나 자동화된 삶이 다시 영혼으로 뛰게 만든다. 시마부쿠로는 영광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녀는 진실에 대해 말했다. 그리고 진실은 준비된 민족을 만났을 때 토대가 된다. 그것은 쇼가 아니다. 그것은 구조다. 그리고 새로운 구조는 반드시 눈에 보여야 할 필요는 없다. 그것은 더 깊이 있게 의미 있게 살기로 한 각자의 조용한 결심 속에서 세워진다.
예전에는 두려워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용기를 느낀다. 모든 것이 쉬워졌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것이 더 명확해졌기 때문이다. 안개는 걷혔다. 남은 것은 본질뿐이다. 더 이상 회피할 것도 핑계댈 것도 없다. 오직 하나의 부름이 있다. 그리고 그 부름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서 울린다. 이제 이 나라는 더 이상 밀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마치 새로운 시대의 정확한 박동을 찾은 것처럼. 그리고 이 시대에는 진실이 다르다. 허영의 자리는 없다. 조작의 여지는 없다. 사람들은 느낀다. 그리고 느끼는 사람은 속지 않는다. 시스템은 삐걱이기 시작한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시대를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구조물은 흔들리기 시작한다. 왜냐하면 유지되던 침묵의 합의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그 흔들림 속에서 새로운 것이 태어난다. 단순하지만 강력하고 멈출 수 없는 것. 그 순간 모든 것이 의미를 갖기 시작한다. 고통, 상실, 공허. 이 모든 것이 여기까지 이끌어왔다. 잊힌 몸짓 하나하나, 감춰진 눈물, 삼켜졌던 침묵. 이제 그것들은 모두 신성한 재료로 바뀐다. 쓸모없다고 여겨졌던 모든 것이 이제는 기초가 되고, 혼란스럽던 것들이 이제는 지도가 된다. 이 민족은 이제 손이 아닌 영혼으로 창조하기 시작한다. 미래가 아닌 지금을 꿈꾸기 시작한다. 의무가 아닌 의미로 걸어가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집단적 의미는 등대가 된다. 더 이상 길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없다. 이제 무엇을 찾는지 알기 때문이다. 시마부쿠로는 이 시기가 짧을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깊을 것이다. 짧은 잠수지만 변혁적인 잠수. 그리고 그녀는 옳았다. 민족을 변화시키는 것은 지나간 시간이 아니다. 얼마나 진실하게 살기로 결정했는가이다. 그리고 이 민족은 결정했다. 단호하게, 조용하게, 온전히. 상처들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나 이제 그것들은 존중받는다. 그 길의 일부가 된다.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보여주는 자국들. 그리고 그 자국을 바라볼 때 자신이 가진 힘을 알게 된다. 멈추지 않은 힘, 포기하지 않은 힘, 냉소로 물들지 않은 힘. 이 저항하는 다정함이 이제 날들을 채우기 시작한다. 존재가 공허를 메우기 시작한다. 경청이 언어가 된다. 희귀하던 돌봄이 다시 일상적인 몸짓이 된다. 온 나라가 자신을 돌보기 시작한다. 과제가 아니라 성스러운 행위로서 넌 선택은 이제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가치들이 재정렬된다. 시간은 느려진다. 게으름 때문이 아니라 삶에 대한 존중 때문이다.
그리고 이 변화는 조급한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새로운 순환을 진짜로 떠받치는 힘이다. 격렬한 단절은 없다. 오직 끊임없는 변화만이 있다. 세대가 만난다. 젊은이들은 창조할 공간이 생겼음을 느낀다. 어른들은 여전히 줄 것이 있음을 느낀다. 벽은 무너지기 시작한다. 싸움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이 더 이상 의미를 가지지 않기 때문이다. 다름은 더 이상 위협이 아니다. 이제 그것은 다리가 된다. 이제 이 나라는 더 이상 신호를 기다리지 않는다. 스스로 신호가 되었다. 더 이상 리더를 찾지 않는다. 스스로 리더십이 되었다. 더 이상 바라지는 않는다. 이제 본다. 그리고 그 보기 속에서 세상의 눈 또한 함께 깨어나기 시작한다. 시마부쿠로는 그것을 명확히 보았다. 승리하는 민족이 아니라 느끼는 민족을, 살아가는 민족을, 깨어나는 민족을, 자신을 받아들이는 민족을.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힘이다. 온전히 존재하는 힘, 기억해내는 힘, 자기 영혼 깊은 곳을 용기 내어 걸어가는 힘, 걸어가는 힘.